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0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으신 찾았고 광명으로 높네. 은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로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시편 127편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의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127편은 이 가정시로 불려집니다. 즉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들은 성전에 올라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가정이 바로 참된 평강과 형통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둘로 나눠보게 되면 전반부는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모든 인간의 노력 헛되고 허무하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1절에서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이 축복 공동체, 처음 공동체는 바로 가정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가정에서부터 시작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시작된 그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모여서 교회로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이 교회가 사회로, 그리고 사회가 국가로, 하나님 나라로 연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가정 공동체 그리고 교회 공동체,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이 바로 평안과 형통의 축복이요 번성의 축복을 누리게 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세우는 가정에 어떤 복이 임하는가, 즉 여호와의 기업인데 하나님의 섭리가 세밀하게 가정에 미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평안과 후손의 문제까지도 책임져 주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5절을 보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가정에 많은 자녀는 여호와의 기업이다, 상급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대 중근대의 문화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많은 자녀들은 가정의 번성과 가문의 이름을 이어가는 것, 즉 이 대가문은 침략자들로 하여금 보호받을 수 있는 힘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가문의 번성은 하나님의 도움의 상징이고 평안의 상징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증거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는 바뀌었지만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의미는 다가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가정이지요. 믿음의 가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이 바로 평안과 그리고 번성, 그리고 형통, 그리고 잠을 잘 잘 수 있는 그 축복을 오늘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가정을 위해서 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세우시는 가정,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 그리고 사람이 세우는, 사람을 의지하는 그 가정은 결국 멸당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우리는 꼭 기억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이요 하나님의 가정으로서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오늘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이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축복의 가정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나아가는, 그리고 가정을 넘어서 교회로, 교회를 넘어서 이 사회로, 이 사회를 넘어서 국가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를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시간 이 믿음으로 함께 나아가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 동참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함께 예배 드리는 이제 캄보디아 땅으로 돌아가는 우리 동역자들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시고 그들의 삶의 자리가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자리요 하나님의 기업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조금은 이제 특별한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고, 우리 캄보디아 동역자들이 이제 오늘 오전에 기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올라가서 1박 2일의 일정을 보내고 목요일 날 저녁 비행기로 캄보디아 땅으로 가게 되는데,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들의 발걸음이 바로 성경에 나와 있는, 즉 이 디아스포라, 이 나그네들이 예루살렘 도성을 향해서 순례하는 그 순례의 길이 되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이곳에 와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돌아보는 이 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꿈을 품고 돌아가기를 소망하며 기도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분명 그들의 마음에는 뜨거운 마음으로 가득 채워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서 캄보디아 땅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들은 헌신하고 이제 열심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함께 기도로 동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녁 때까지 기다려서 우리 성도들하고 많은 성도들하고 인사하면 좋겠지만 그럴 시간이 맞지 않아서 이 시간 잠깐 나와서 함께 여러분들에게 인사하고, 그리고 인사와 더불어서 우리는 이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님 잠깐 앞으로. Come here. Come forward and stand. 선교사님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그냥 육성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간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고 모든 역경 가운데서도 저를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고,
잘 들립니다. 괜찮습니다.
네.
아니, 잘.
그러면서 또 우리 함께한 우리 선생님들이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예.
네. 며칠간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사랑을 깨달았고, 또 그 사랑을 또 캄보디아에 가서 또 전하기를 소망하고, 이처럼 처음 왔던 길이었고, 하지만 이 처음을 통하여서 캄보디아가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보는 것이 이렇게 중요했고 또 느끼는 것이 이처럼 소중한 것이라는 것들을 또 다시 한번 깨닫고 목사님 이하 우리 장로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보여준 하나하나의 표정과 그리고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말 가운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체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온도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지만 또 저희들도 캄보디아에서 영암읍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영암읍교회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우리 알파 학교의 교장이 있는 우리 그 비스나가 대신하여서 인사의 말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캄보디아 말을 하면 제가 한국말로
I'm sorry for I cannot speak Korean. សូមគោរពលោកគ្រូព្រឹទ្ធាចារ្យនិងគ្រូគង្វាលហើយនិងបងប្អូនលោកគ្រូអ្នកគ្រូបងប្អូនប្រុសស្រីជាទីគោរពនិងជាទីស្រឡាញ់ថ្ងៃនេះផងដែរ
사랑하는 목사님과 장로님과 성도 여러분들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ក្នុងនាមខ្ញុំជំនួសមកឲ្យបងប្អូនប្រុសស្រីលោកគ្រូអ្នកគ្រូដែលមកពីប្រទេសកម្ពុជាទាំងអស់ខ្ញុំមានកិត្តិយសនិងសេចក្តីអំណរយ៉ាងជ្រាលជ្រៅដែលបានចូលរួមអបអរសាទរកម្មវិធីគម្រប់ខួប110ឆ្នាំនៃព្រះវិហារដ៏មហាសិរីមង្គលនេះផងដែរ
영암읍교회 저희들은 영암읍교회 110주년 기념 행사에 왔지만은 이 행사를 통하여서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리고 신실하심이 영암읍교회에 가득함을 깨달았습니다.
ហើយនេះជាភស្តុតាងនៃសេចក្តីស្រឡាញ់ដ៏ស្មោះត្រង់របស់ព្រះជាម្ចាស់និងជាការបំពេញភារកិច្ចរបស់កិច្ចការងាររបស់ប្រជារាស្ត្ររបស់ផងព្រះអង្គផងដែរ
한 세기가 넘는 동안 영암읍교회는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과 소망으로 자랐고 그리고 민족의 대한민국의 등불이 되었고 이웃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였습니다. 시편 100편 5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라는 말씀을 실천하는 영암읍교회가 되었음을 알았습니다.
អស់រយៈពេលជាច្រើនទសវត្សរ៍មកនេះព្រះវិហារនេះបានក្លាយជាអំពូលដូចជាពន្លឺនៃសេចក្តីសង្ឃឹមសេចក្តីស្រឡាញ់និងសេចក្តីជំនឿដើម្បីនាំឲ្យប្រជាជនរបស់ផងព្រះអង្គទៅខិតទៅរកជាតិចិត្តនិងគោរពរបស់ព្រះនិងបម្រើដល់ព្រះអង្គដោយយកចិត្តទុកដាក់និងមេត្តាករុណារបស់ផងព្រះអង្គផងដែរ
끝으로 저희들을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이 특별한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신 선교사님과 그리고 목사님과 그리고 성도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영암읍교회와 성도 여러분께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អរគុណច្រើន
어끈찌란, 어찌란. <laughs> 자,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 그 잠깐 스탠. 스탠. 잠깐 이 시간 우리 305장 1절 우리 찬양하고 조금 어색하겠지만 우리 여기 캄보디아 동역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찬양하고 그리고 우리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우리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캄보디아 땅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고 헌당 예배도 드렸고 이제는 그 땅에 이 교회가 예배가 세워지고 그리고 교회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영암읍교회가 교회다운 교회 그리고 성도가 성도다운 성도로 늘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이제 캄보디아 땅에도 우리 성도들 그리고 교회가 예배가 세워지기 위해서 한 마음으로 한 묶음으로 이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 중에 이제 그곳의 리더자인 우리 비스나와 샤렛 그리고 사우디를 위해서 그리고 그 학교에 알파 학교에는 10명의 선생님들이 계시고 그리고 CCF에는 6명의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 우리 찬양하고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1절만 찬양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캄보디아 우리 동역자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오늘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 110주년 감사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캄보디아 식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들로 하여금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늘의 비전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들이 일정을 마치고 돌아가는 그 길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캄보디아에서 이 땅에 오는 그 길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길을 열어주셨듯이 아버지 하나님 돌아가는 길도 편안하게 잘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곳에서 품은 그 비전이 이제는 캄보디아 땅에서 온전히 실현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비스나를 통하여서 샤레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사우디를 통하여서 또한 그 땅에 있는 우리 선생님들을 통하여서 많은 심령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기도가 이제로부터 영적 소통이 아버지 영적 관계가 하나님의 관계로 맺어진 줄로 믿사오니, 함께 기도할 때마다 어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캄보디아 땅의 교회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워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110주년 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비전을 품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날에 캄보디아에 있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이곳으로 보내주시고 또한 이곳의 삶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품게 하시고 이제 돌아가는 그 길목에 있습니다.
남은 여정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캄보디아 땅에 돌아가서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비전을 이루는데 하늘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교회를 세워가며 예배를 세워가며 성도를 세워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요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비스나를 통해서 샤레를 통해서 사우디를 통해서 그 땅에 있는 선생님들을 통해서 많은 심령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땅에 하늘의 빛과 소망과 희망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 이제로부터 영암읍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캄보디아 영암읍교회 또한 캄보디아 CCF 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를 위해서 늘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는 우리 선교사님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무릎에 그 기도의 열매가 날마다 날마다 풍성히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건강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영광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돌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예, 선교사님 이제 들어가시네요. 들어가시고 우리 주기도문 드리고 이제 우리 각자 우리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